3박 4일 너무 아쉬울 것 같아.
비트박스 해도 되나요?
비트박스요? 얼마나 또 잘하시는 분이길래. 좋아요. 이렇게 뜬금없이 해도 상관없습니다. Come on 비트박스.
Smack my bitch up.
Yes baby! 와! 대박인데? 야 진짜 완전. 아니 나 처음에 비트박스 들었었을 때 뭐 라면을 흡입하는 그런 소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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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 여러분 소리 질러! 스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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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질러! 아, 처음에 뭐라고 그랬지? 샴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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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샴푸. 왜 나 샴푸로 들렸는지 모르겠어. 응? 응? 우와 대박! 우와 미쳤어! 와! 와! 와 진짜 미친 거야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? 너 신세계야. 비트박스의 신세계를 알았어. 헐. 와, 아니 진짜 약간 그 뭐지? 붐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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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깔리는 거 있는데? 뭐가 붐바바 붐바바 붐 이거 깔리는 거 너무 좋은데? 이게 어떻게 사람이 내는 소리야 도대체? 난 안 되는데? 근데 아직 내 머릿속에는 샴푸가 너무나도 인상적이어서 샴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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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끼쟁이시잖아. 너무 충격인데? 오늘 갑자기 왜 이래 나한테? 끼는 영림님. 끼우? 끼우? 소름 돋아! 소름 돋아! 부끄부끄. 와!
와! 아, 진짜 마지막에 트위치라 그랬어요? 나 지금 잘못 들었어. 잠깐만, 잠깐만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들을게요. 마지막 거. 헐, 대박 사건! 이거는 무슨 비트박스 빌런이 아니라 그냥 진짜 비트박스 신인데? 오, 대박. 나도 이거 하고 싶어. <laughs> 아, 내가 할 수 있는 트위치는 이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.